네, 안녕하세요. 현대 에이치씨엠 이천십이 입시 전략 아는 만큼 대학 간다 이주연입니다. 네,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보통 초, 중, 고등학교에서 십이 년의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오랜 교육의 끝에 부딪히는 것이 바로 대학 입시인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선 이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대학을 간다고 합니다. 이는 세계에서 대학을 가장 많이 가는 나라인 핀란드 다음 순위라고 하는데요. 네, 그만큼 대학에서 학생들을 어떻게 뽑는지가 다른 어떤 것보다 교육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말일 겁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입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느냐가 대학 입시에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아는 만큼 대학 간다 그 세 번째 시간, 오늘도 수험생 여러분들의 길잡이가 돼주실 서초구 입학정보센터의 임종헌 소장님 모셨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우리가 세 번째 함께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이 수업을 들을 때는 대학 입시에 대해서 어려워 어려워 했었는데 이제는 조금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어, 복잡하고 어려운 거 싫다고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분들 너무 걱정만 하시지 마시고요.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입시 제도를 꼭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바로 우리가 무엇보다 바라는 점이겠죠. 네, 그런데 소장님 얼마 전에 한 신문 칼럼을 봤는데요. 이 고삼 학생들 중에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스트레스를 받고 또 성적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답했다고 해요. 마음이 참 안 좋았는데 입시가 우리 수험생들이 겪어야 할 꼭 필요한 일이라면 조금이나마 덜 스트레스 받고 또 조금이나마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예, 저도 학생들이 직접 만나는 입장에 있다 보니까 어, 수험생들이 겪는 어떤 심적 스트레스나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안타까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요. 어, 입시제도라는 것을 저희들이 당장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는 부분일 것 같고요. 어, 다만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입시제도 너머에 있는 목표를 잊지 말고 목표를 확실하게 설정을 하면은 어려운 수험 생활도 좀 견뎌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잠깐 이주연 엠씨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장래 희망, 고등학교 때 장래 희망 있으셨나요?
네. 고등학교 때요?
예.
아무래도 고삼 수험생이고 이랬으니까 대학에 가장 잘 가는 게 목표였던 것 같은데요.
예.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비슷한 생각일 겁니다. 어, 중학생 때는 보통 장래 희망에 대해서 큰 뜻을 품고 있다가 고등학생이 돼서 본격적인 입시철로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대학 입시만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 우리나라 입시제도는 성적을 매기고 그걸로 서열을 매기는 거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거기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하지만 눈앞에 당장 있는 입시를 넘어서 어, 멀리 있는 입시 너머에 있는 자신의 꿈을 생각한다면 어려운 입시 환경도 조금이나마 즐겁게 견뎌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꿈을 위해 공부하라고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입시를 위해 무조건 달리기만 하지 마시고요. 잠시 나의 꿈이 뭔지 생각해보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는 만큼 대학 간다 세 번째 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입학사정관제에 대한 얘기 나눠볼 텐데요. 입학사정관제, 여기저기서 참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중요하고 어렵다는 뜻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떤가요, 소장님?
어, 예, 그렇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어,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때문에 교육정책, 특히 입시정책이 바뀌게 되면은 온 국민적인 관심사가 되곤 하는데요. 어, 삼 년 전 입학사정관제가 실시된 이후로 우리나라엔 처음 들어온 제도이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분들의 관심이 아주 지대했습니다. 어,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어, 학생이나 학부모님들께 입학사정관제가 무엇이냐고 여쭤봤을 때 모르시는 분은 없습니다. 대부분이 잘 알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오히려 넘치는 문제, 넘치는 정보들 때문에 어, 혼란해하거나 그리고 또 정보들 중에 보면은 꼭 틀렸다고 하기보다는 왜곡되거나 잘못 과장되는 부분들이 대단히 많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이 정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혼란스러운 그런 현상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새로운 내용이라기보다 기존에 알려졌던 입학사정관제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뭐 입시에서 멀어진 저 역시도 입학사정관제에 대한 얘기는 참 많이 들어봤는데요.
음.
그만큼 매스컴의 핫 이슈라는 건데 또 언론에 자주 오르내린다고 해서 누구나 꼭 해야 할 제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은 소장님과 함께 입학사정관제 얘기 대한 얘기 나눠보면서 확실하게 알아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입학사정관 전형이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입학사정관 전형이라는 말 자체는 아주 간단한데요. 입학일을 사정하는, 그러니까 조사하고 판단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담당관이라는 뜻입니다. 입학사정관 전형이라는 것은 입시 전형들 중에서 입학사정관이 참여를 하면 무조건 입학사정관 전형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 예를 들어서 수시 모집에 있는 학생부 전형이 입학사정관이 참여하는 입학사정관 전형으로 바뀌면 이렇게 변합니다. 기존에는 수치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점수를 그냥 환산해서 학생을 뽑는 것이었다면 이젠 입학사정관이 그 정보들을 보고 주관적인 요소를 개입하게 되죠.
어, 성적이 그동안 계속 올라갔느냐, 일, 이, 삼 학년 되면서, 혹은 과목들 중에서 어, 지원한 전공과 유관한 과목 성적은 어떤지, 이런 것을 가지고 최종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입학사정관제는 대학에서 입학사정관이 학생 개개인의 커리어를 보고 이 대학에 적합한지 판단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럼 입학사정관 전형의 원서 접수는 이미 시작됐나요?
예, 어, 올해 같은 경우는 팔월 일일부터 어, 이미 입학사정관제가 시작이 됐고요. 요즘 연일 언론에 어, 입학사정관 상담 사례, 상담 사례라든지 어, 대학들이 어떤 학생들을 좋아하는지, 자기소개서 어떻게 써라, 이런 내용들이 많이 회자가 되고 있고요. 낮은 성적으로 뭐 좋은 대학에 갔던 사례들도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회적인 관심과 달리 어, 일선 고등학교에서 입학사정관제에 대한 관심은 사실 좀 낮습니다. 고등학교 현장에 가보면 어, 한 반에 한 삼십 명 중에서 입학사정관제를 준비하는 학생은 두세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어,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 정시라든지 수시, 공부에 집중하는 게 현실이고요. 어, 이천십이 학년도 사 년제 대학 전체 정원을 보면 십육 퍼센트가 입학사정관으로 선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전문대학 정원까지 포함을 해야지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걸 테니까요. 그렇다면 입학사정관제로 뽑는 실제 학생의 비율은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어, 일선 학교에서는 어, 언론의 관심보다도 어, 현장에서 느끼는 입학사정관제의 온도가 좀 낮다는 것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입시 제도들 중에서 특히 입학사정관제가 이 수험생들의 특기 적성을 특히 많이 생각하는 제도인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음, 예, 맞습니다. 어, 입학사정관제가 잠재력을 평가해서 학생을 뽑는다라고 얘기들을 하는데요. 어, 그 잠재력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어, 대학에서 점쟁이처럼 학생을 뽑는 것이 아닙니다. 전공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적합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 얼마나 지속적으로 그 분야에 노력을 해왔는지, 그리고 훗날 이 분야의 인재가 될 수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어, 따라서 평가에서도 일괄적인 학업 성취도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주관적인 요소들을 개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성적이 다소 낮더라도 좋은 대학에 합격하는 사례들이 종종 나오곤 합니다.
네, 이 입학사정관제야말로 이 수험생들이 꿈을 잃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럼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학사정관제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어, 이 입학사정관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보려면 입학사정관제에서 어떻게 학생들을 뽑는지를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의 입학사정관 전형들은 일 단계에서 서류 심사를 보고 이 단계에서 면접을 보는데요. 서류 심사를 통해서 학생부 혹은 자기소개서, 추천서 등을 통해서 이 학생이 어떤지 평가를 하고 보통 삼 배수에서 오 배수 정도 학생들을 면접을 봅니다. 면접을 통해서는 어, 학생들이 써낸 내용들이 실제로 맞는지, 그리고 서류로 평가할 수 없는 다양한 요소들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차원에서 실시가 되죠.
얘기만 들어서는 이 취업 면접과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 요즘 학생들이 참 고생이 많습니다.
어, 면접을 볼 때는 또 전공 적합성을 따질 때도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라고 시키거나 아니면은 어려운 주제를 주고 토론을 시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참 어렵죠. 예, 그 다음 표를 보시면은 입학사정관 전형에서 학생들을 평가하는 데 보는 전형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먼저 한 가지씩 보겠습니다. 어, 학생부는 여전히, 어, 학생부는 여전히 그 입학사정관제에서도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네, 저희가 뭐 어제도 이 학생부 관리의 중요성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역시 입학 사정관 전형에서도 이 학생부의 관리가 중요하네요.
어, 학생부는 입학사정관 전형에서도 아주 중요한 평가 요소인데요. 다만 바라보는 관점이 일반 수시모집과는 약간 다릅니다. 어, 일단 표를 보시면 교과 성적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도 일괄적으로 점수를 합산하는 것이 아니고 어, 과목들 중에서 지원한 전공과 유관한 과목들을 유심해서 유심 있게 봅니다. 그리고 또 학년의 성적 변화에 따른 것도 보는데요. 두 번째 부분들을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잘 모르고 계십니다. 어, 첫 번째 나왔던 과목과 유사한 그런 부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지만 일, 이, 삼 학년 올라가면서 학생의 성적이 올라갔는지 혹은 내려갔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으십니다. 어, 대학 입장에서 고등학교 학-, 생활을 하면서 성적이 꾸준히 상승을 한 경우에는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도 그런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고 판단을 하기 쉽고, 어, 또한 고등학교 때 성실하게 공부했다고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비교과 영역을 보시면 각종 비교과 활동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뭐 수상 경력, 자격증, 혹은 동아리 활동, 자원봉사, 독서 이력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저학년 때 이 성적이 좋지 않다고 미리 포기해버리고 다른 길을 찾는 것보다는 이, 삼 학년 때 성적을 올리는 것이 입학 사정관제에서는 더 유리하게 적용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성적 이외에는 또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할까요?
예, 그 표를 보시면은, 어, 자기소개서 항목이 있는데요. 입학사정관이 학생부만 가지고 학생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학생의 스토리를 보려고 자기소개서를 쓰라, 써서 내라고 합니다. 어, 자소서에는 학생부에 들어가 있지 않은 자신의 강점을 강력하게 어필하는 것이 좋고요. 어, 또한, 어, 자기소개서를 실제로 쓸 때 삼 일 밤낮을 새면서 글을 쓰는 것보다는 미리 부족하더라도 초안을 쓰고 며칠 후에 다시 자신이 되돌아보면서 꾸준하게 업데이트하는 것이 좋은 자기소개서를 쓰는 지름길입니다. 어, 올해 입학사정관제를 지원한 친구들은 대부분 자소서를 썼을 것 같고요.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에서 지원하는 대학의 자기소개서를 한 번쯤 다운받아서 써보는 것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입학사정관제는 모의고사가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합격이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을 누가 알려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자기소개서를 쓰, 쓰다 보면은 내 자기소개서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이런 부분들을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자신의 활동을 채워나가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입학사정관제에서도 이 자기소개서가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군요.
음.
그렇다면 대학마다 이 자소서 양식은 다른 양식이 있나요?
예, 대학마다 아주 상이한 양식들이 있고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자소서에 나오는 질문들은 대략 비슷한, 비슷, 비슷합니다. 어, 대표적인 것들이 우리 대학에 왜 지원했는가? 그렇다면 우리 학과에는 왜 지원을 했는가? 거기서 또 나아가서 우리 학교에 오면 앞으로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생활할 것인지를 묻는 질문들이 아주 자주 등장하는 질문이고요. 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역경을 극복했던 경험을 쓰라든지 혹은 성장 환경, 그리고 그 성장 환경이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혹은 본인의 꿈이 무엇이고 그 꿈을 위해서 지금까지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적어라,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대학은 어, 표에 보시다시피 학생이 쓴 자소서만으로는 좀 객관적인 부분이 부족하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교사 선생님들께 추천서를 받습니다. 추천서의 내용을 보면은 좀 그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분들이 좀 오해할 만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마냥 선생님이 칭찬, 좋은 점을 많이 써주면 도움이 될 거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자신이 그래서 친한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은 선생님이 착하셔서 자신이 바라는 대로 추천서를 써주실 것 같은 선생님을 찾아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대학을 입학할 때 크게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어, 교사 추천서에는 학생이 학생부 혹은 자기소개서에서 강조했던 내용을 실제로 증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께 추천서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학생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꾸준하게 방송반 활동을 해왔다 라고 하는데 정작 추천서는 수학 선생님이 써주십니다. 수업 시간에 열정적이고, 어, 아주 공부 열심히 한다. 이런 추천서가 나올 경우에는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방송반 선생님께서 실제로 함께 생활했던 사례를 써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어, 담임 선생님, 그러니까 학생과 곁에서 함께 했던 선생님의 추천서를 받는 것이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칭찬이 많을수록 좋은 건 줄 알았는데 또 의외의 사실이네요.
예.
네, 그나저나 뭐 교사 추천서도 써야 되고 또 입학사정관 전형에서는 이 학교 선생님들이 또 맡아야 하는 역할이 큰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참 어려운 부분인데요. 실제로 일선 학교 선생님들이 학생 교육도 해야 되면서 인성교육, 학교 행정 업무도 보셔야 되는데 참 많이 힘들긴 합니다. 하지만 대학마다 이런 기준들이 다르기 때문에 많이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자기소개에 대한 말씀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또 포트폴리오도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어떤가요?
예, 그렇습니다. 뭐 포트폴리오를 화려하고, 어, 많이 갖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어, 포트폴리오는 어, 자기소개서를 보면서 학생부를 보면서 확인할 수 없는 자료들, 그런 것들의 증명서를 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자기소개서에 어떤 활동을 했다고 나와 있는데 학생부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다면 그런 부분들은 꼼꼼히 챙겨서 포트폴리오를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다야 너무나 화려하고 혹은 전문적으로 제작된 것 같은 포트폴리오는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학생 스스로 했다기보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어, 학생들한테 한 가지만 권해드린다면 어, 교과부에서 창의적 체험활동 지원 시스템이라고 해서 에듀팟을 만들었습니다. 많이 홍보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홈페이지에 로그인해서 비교과 영역, 포트폴리오 같은 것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저장해 놓는 그런 웹사이트입니다. 어, 국가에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관리를 해두는 것이 훗날 좀 도움이 되고 인정을 받는데도 용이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 한편으로는 입학사정관 전형을 준비하면 학생부 성적은 그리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예, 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어, 당연히 틀린 말이고요. 어, 입학사정관 초기에는 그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어, 입학사정관제를 제외한 다른 전형들의 성적을 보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입학사정관 전형이 어, 성적을 좀 덜 보는 경향이 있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뭐 성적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좋은 대학에 합격하는 사례들이 종종 나오기 때문에 제가 뭐 이 자리에서 뭐 성적이 낮으면은 입학사정관제로 지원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실제로 대학에서 입학사정관제로 학생을 뽑더라도 성적에 대한 비중, 학생부에 대한 비중이 높다는 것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직접적으로 그런데 대학에서 어떤 성적을 가진 학생들을 선호하는지를 알 방법은 저희가 없고요. 다만 표를 보면서 간접적으로 짐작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이 자료는 이천십 학년도 어, 연합뉴스에서 취재를 한 자료인데요. 이천십 학년도에 입학사정관제로 합격한 학생들이 보통 어느 정도 성적을 가지고 있는지 학교에 대학교에 요청을 해서 받은 자료입니다. 그런데 이제 뭐 세부 자료를 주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자료 자체만을 가지고 아주 큰 의미를 부여할 수는 없다는 것은 아시고 그리고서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왼쪽에서 네 번째를 보시면 동국대학교가 있는데요. 어, 아주 친절하게 전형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줬습니다. 뭐 불교, 종교 추천은 이 점 이 등급, 그리고 세 번째 다문화 전형은 삼 등급이라고 나왔는데요. 다른 전형들에 비해서 좀 학생부가 낮은 학생들이 합격한 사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른쪽 아래로 오시면 뭐 한양대 카이스트가 전형별로 좀 분류를 해줬습니다. 한양대의 자료를 보시면 학업 우수자 그리고 미래인재 등급 차이가 좀 있는데요. 미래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성적보다도 확실하게 어, 비교과 영역이나 다른 활동들을 많이 봤다고 짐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뭐 당연한 일이겠지만요. 어, 일반 고등학교나 자사고, 외고에 따라서 등급 차이가 좀 있죠. 예. 어, 특히나 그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과학고 학생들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들이 짙으니까요.
그런데 다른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좀 오해 소지가 많은 자료들입니다. 특히나 왼쪽에 세 번째 칸에 보시면 고려대학교가 삼 점 이오 등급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성적만 보고 아, 고려대학교에 내가 삼 등급인데 뭐 입학사정관으로 지원해볼 만하겠다 라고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려대 자료에 숨겨져 있는 자세히 보시면 어, 숨겨져 있는 부분들이 많을 텐데요. 고려대학교는 과거 이제 언론에도 종종 소개가 됐듯이 외고 학생들을 선호합니다. 일반계 고등학교 일 등급 학생보다 외고 학생들, 뭐 사 등급, 오 등급 학생들을 오히려 더 선호하고 뽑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고려대 삼 등급이라고 써져 있는 자료 뒤에는 좀 세부적으로 부여되어 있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료 자체는 사실이겠지만요. 어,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도 세부적인 내용이 없는데요. 삼 점 구 등급이라고 하니까 아주 성적이 낮은데 성균관대 쉽게 들어갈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네.
<laughs> 예, 하지만 좀 오해 소지가 많을 것 같고요. 성균관대를 비롯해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입학사정관 전형이라고 해놓고 실제로 전형별로 뭐 다섯 명이나 혹은 열 명 아주 극소수를 뽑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그 성적으로 들어간 그 소수의 학생들의 학생부 평균 등급을 가지고 어, 갈 수 있다 없다, 쉽다 혹은 어렵다 이런 것을 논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 이 자리 이외에도 언론이라든지 인터넷에 있는 자료들을 보면 거짓말은 아니지만 오해할 만한 소지가 다분한 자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 자료의 기준들도 제각각이고요. 또 발표하고 싶은 주제들이 나한테 유리한 자료들만 짜집기 해서 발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학생, 학부모님들이 아주 혼란스러워하십니다. 어, 영어학원에 가보시면은 똑같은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어, 공인 영어 성적을 가지면 외국어 전형, 외국어 우수자 전형으로 어, 대학교 입학사정을 갈 수 있다. 우리 학원에 다녀라. 그리고 뭐 과학학원에 가면 과학 경시대회 나가서 수상을 하면 특기자 전형으로 대학 갈 수 있으니까 믿고 맡겨줘라. 또 논술학원에 가면 글쓰기 대회에 나가서 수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그러면 대학 가기가 아주 쉽다. 또 뭐 그 교육 컨설팅 회사에 가면 자원봉사 시간을 팔백 시간 이상 하면은 대학 갈 수 있다라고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여기에 나온 주체들이 얘기하는 것들이 거짓말은 아니지만 어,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있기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저마다 자신한테 유리한 정보들만 갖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것들에 너무 혹하면은 큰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 때문에 또 입학사정관제가 더욱더 사교육을 조장한다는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또 거기에 더해서 대학들도 좀 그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들을 좀 하고 있는데요.
네.
어, 대학들이 실제로 입학사정관 전형들에서 인원을 선발할 때 한두 명 정도 특별한 사례를 뽑아놓고서 실제로 대학 홍보를 할 때는 그것들을 아주 열성적으로 홍보를 합니다. 어, 때문에 어, 학생들 입장에서는 내가 충분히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그렇지 않고 피해를 보는 학생들이 훨씬 더 많다는 점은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특히나 학생들을 보면은 이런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어, 다양한 정보들 중에서요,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들만 짜집기를 합니다. 어, 저 대학에 갔는데 학생부가 삼 등급이었으면 나도 삼 등급인데 되겠다. 어, 저 합격하는 사례를 보니까 비슷한 상황 혹은 비슷한 경험을 나도 했으니까 가능하겠다. 상장 저 상장 나도 받았는데, 이런 식으로 단편적인 정보들만 가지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해석을 하는데요. 아주 위험한, 아주 위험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이, 이런 대학 입시 전형은 게임처럼 다시 해보거나 혹은, 어, 새롭게 시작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보수적이고 안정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입학사정관을 준비하는 학생이더라도 학교 공부 혹은 수능에 대해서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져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결국 학생들의 특기나 적성을 많이 고려한다고 해도 학생부 성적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입학사정관 전형이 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는 알 것 같습니다. 이 소장님이 말씀해 주신 점을 반드시 유의해서 입학사정관 전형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소장님, 이렇게 구성 요소가 이렇게 다양하면 대학별로 또 원하는 입학사정관 조건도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그 대학별로 바라는 인재상 자체가 또 틀리고요. 어, 입시 전형도 학교별로 다르게 이렇게 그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은 특히나 그 입학사정관제가 정착하는 단계에 이르면서 대학마다 선호하는 인재상을 담아서 전형을 만드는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뭐 몇 가지 예를 들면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전공 적합 전형이라는 것을 대놓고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전공 적합도를 가지고 최우선적으로 뽑겠다는 말이고요.
어,
예, 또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역격 극복 대상자라는 전형을 만들었는데요. 어려운 환경을 극복한 학생들에게 확실한 가산점을 주겠다는 제도겠죠. 그리고, 어, 경희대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고교 교육과정 연계과정이라고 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미리 경희대와 이렇게 관련을 맺고, 어, 인증을 받게 되면은 그 대학을 올 때 좀 유리한 면이 있는 건데요. 우수한 인재를 미리미리 확보해 놓으려는 그런 대학의 시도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또한 한양대는 아시다시피 공대가 아주 유명한데요. 수학, 과학에 대한 가중치를 확실하게 두고 학생을 선발하는 브레인 한양이라는 전형도 있습니다. 대학마다 특색 있는 전형들이 아주 많이 있죠.
정말 다양하고 갈수록 복잡해지는 것 같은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하지만 마냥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분류를 한번 해보면 그렇게 무턱대고 많지는 않습니다. 큰 틀에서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몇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학교 자치활동이나 아니면 공동체 경험을 중시하는 리더십 전형 스타일이 있을 거고요. 또한 자원봉사활동 학생들을 선호하는 자원봉사 전형, 그리고 학생부 중심으로 보는 학생부 중심 전형, 그리고 농어촌에 있는 학생들이나 혹은 전문계고 출신 학생들을 뽑는 기회균형 전형, 그리고, 어, 누군가의 추천을 받거나 혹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추천하는 추천 형태의 전형이 있을 수가 있고요.
어, 문학이나 과학, 특정 분야의 두각을 나타내는 학생들이 저, 지원하는 특기자 전형, 그리고 외국어 성적을 중심으로 선발하는 외국어 우수 전형, 이렇게 한 여섯, 일곱 가지 정도로 보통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대학교 입시 전형들을 보면은 어, 이름은 각기 각색으로 다르지만 어, 이 분류에서 크게 벗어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대학마다 전형이 약간씩 다르니까요. 내가 먼저 어떤 대학을 생각하는지 선택한 다음 그 대학에 맞는 전형 방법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소장님, 오늘은 제가 수험생을 대신해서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이 학생은 교육 소외 지역인 농촌 지역 학교에서 공부한 하-, 학생이라고 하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한 편씩 시를 쓰기 시작해서 이 중학교 재학 중에는 시집을 발간한 경력도 있고요. 글쓰기 경연대회에서 세 번의 수상 경력과 이 문학 동아리 활동도 꾸준히 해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학생부 교과 전체 성적은 중위권으로 부족한 편이라고 하는데요. 이 학생이 입학사정관 전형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어느 대학의 전형이 적합한지 대답 좀 부탁드립니다.
어, 이게 그 우선 많은 대학들, 대부분의 대학들이 정원 외 선발로 농촌 지역 학생들을 선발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질문해준 학생도 지역이 아무래도 그 농어촌에 있다 보면 그쪽의 특성을 살려서 그 이런 전형에 지원하려는 것은 충분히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제가 한 가지만 더 이렇게 좀 추천을 해보자 한다면 어, 그 성균관대학교의 자기추천 전형을 한번 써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이름 그대로 성균관대의 자기추천 전형에서는 특정 분야에 뛰어난 자질을 가진 학생들을 아주 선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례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어, 학생 같은 경우는 인문과학 계열로 지원을 해서 한 가지 분야에서 꾸준하게 그 노력하고 실적을 쌓아왔다는 부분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어, 충분히 합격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다른 학생들과의 차별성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을 강조해서 자기소개서라든지 어, 증빙자료를 준비한다면 어, 학생의 잠재력, 재능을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예.
네, 아는 만큼 대학 간다 세 번째 시간, 오늘은 입학 사정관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소장님, 내일은 또 어떤 걸 배우게 되나요?
어, 예, 내일은 그 논술 면접 적성검사 시간입니다. 어떤 학생들이 논술을 해야 되는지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려고 하고요. 어, 심층 면접이나 토론, 어, 혹은 뭐 적성검사에 대한 부분들도 개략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내일은 논술과 면접 그리고 적성검사에 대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게시판에 질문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조금 더 힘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 아는 만큼 대학 간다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소장님 함께 인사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